4장. 에우시 죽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또 야외의 목전에 악을 행하며, 야외께서 하솔에서 통치하는 가나한 왕 야빈의 손에 그들을 파셨으니, 그의 군대장관은 하롯셋 학고임에 거주하는 시스라요. 야빈 왕은 철병거 900대가 있어 20년 동안 이스라엘 자손을 심히 학대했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야외께 부르짖었더라. 그때의 라비도대 안의 여선지자 드보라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는데, 그는 에브라임 산지 라마와 베델 사이 드보라의 종려나무 아래에 거주하였고, 이스라엘 자손은 그에게 나아가 재판을 받더라. 드보라가 사람을 보내어 아비노함의 아들 바락을 납달리 게데스에서 불러다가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야외께서 이같이 명령하지 아니하셨느냐. 너는 납달리 자손과 스불론 자손 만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으로 가라. 내가 야빈의 군대장관 시스라와 그의 병거들과 그의 무리를 기손강으로 이끌어 내게 이르게 하고, 그를 내 손에 넘겨 주리라 하셨느니라 바락이 그에게 이르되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면 내가 가려니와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나도 가지 아니하겠노라 하니 이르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가리라 그러나 내가 이번에 가는 길에서는 영광을 얻지 못하리니 이는 야외께서 시스라를 여인의 손에 파실 것임이니라 하고 드보라가 일어나 바락과 함께 게데스로 가니라. 바락이 스블론과 납달리를 게데스로 부르니 만명이 그를 따라 올라가고 드보라도 그와 함께 올라가니라. 모세의 장인 호밥의 자손 중 개인 사람 헤벨이 자기 족속을 떠나 게데스에 가까운 사이나님 상수이 나무 곁에 이르러 장막을 쳤더라. 아비노함의 아들 바락이 다볼산에 오른 것을 사람들이 시스라에게 알림해 시스라가 모든 병거 곧철 병거 900대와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을 하루셋 학고임에서부터 기손강으로 모은지라 드보라가 바락에게 이르되 일어나라 이는 야외께서 시스라를 내 손에 넘겨주신 날이라 야외께서 너의 앞서 나가지 아니하시느냐 하는지라 이에 바락이 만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에서 내려가니 야외께서 바락 앞에서 시스라와 그의 모든 병거와 그의 온 군대를 칼날로 혼란에 빠지게 하심에 시스라가 병거에서 내려 걸어서 도망한지라 바락이 그의 병거들과 군대를 추격하여 하루셋 학고임에 이르니 시스라의 온 군대가 다 칼에 엎드려졌고 한 사람도 남은 자가 없었더라 시스라가 걸어서 도망하여 개인 사람 헤벨의 안에 야엘의 장막에 이르렀으니 이는 하소랑 야빈과 개인 사람 헤벨의 집 사이에는 화평이 있음이라 야엘이 나가 시스라를 영접하며 그에게 말하되 나의 주여 들어오소서 내게로 들어오시고 두려워하지 마소서 하메 그가 그 장막에 들어가니 야엘이 이불로 그를 덮으니라 시스라가 그에게 말하되 청하노니 내게 물을 조금 마시게 하라 내가 목이 마르다 하에 우유 부대를 열어 그에게 마시게 하고 그를 덮으니 그가 또 이르되 장막 문에 섰다가 만일 사람이 와서 내게 묻기를 여기 어떤 사람이 있느냐 하거든 너는 없다 하라 하고 그가 깊이 잠드니 헤벨의 아내 야엘이 장막 말뚝을 가지고 손에 방망이를 들고 그에게로 가만히 가서 말뚝을 그의 관자놀이에 박음해. 말뚝이 꿰뚫고 땅에 박히니 그가 기절하여 죽으니라. 바락이 시스라를 추격할 때에 야일이 나가서 그를 맞아 그에게 이르되, 오라, 내가 찾는 그 사람을 내가 내게 보이리라. 하메, 바락이 그에게 들어가 보니 시스라가 엎드려져 죽었고 말뚝이 그의 관자놀이에 박혔더라. 이와 같이 이 날에 하나님이 가나안 왕 야빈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 굴복하게 하신지라 이스라엘 자손의 손이 가나안 왕 야빈을 점점 더 눌러서 마침내 가나안 왕 야빈을 진멸하였더라 5장 이 날에 두보라와아비노함의 아들 바락이 노래하여 이르되 이스라엘의 영솔자들이 영솔하였고, 백성이 즐거이 헌신하였으니, 야외를 찬송하라. 너희 왕들아 들으라. 통치자들아 귀를 기울이라. 나, 곧 내가 야외를 노래할 것이요. 이스라엘의 하나님 야외를 찬송하리로다. 야외여 주께서 세일에서부터 나오시고, 애돔들에서부터 진행하실 때에, 땅이 진동하고 하늘이 물을 내리고 구름도 물을 내렸나이다. 산들이 야외 앞에서 진동하니 저 신의 산도 이스라엘의 하나님 야외 앞에서 진동하였도다. 아나세 아들 삼갈의 나래 또는 야엘의 나래는 대로가 비었고 길의 행인들은 오솔길로 다녔도다. 이스라엘에는 마을 사람들이 그쳤으니 나 드보라가 일어나 이스라엘의 어머니가 되기까지 그쳤도다 무리가 새신들을 택하였으므로 그때의 전쟁이 성문에 이르렀으나 이스라엘의 4만 명 중에 방패와 창이 보였던가 내 마음이 이스라엘의 방백을 사모함은 그들이 백성 중에서 즐거이 헌신하였음이니 야외를 찬송하라 흰나귀를 탄 자들 양탄자에 앉은 자들 길에 행하는 자들아 전파할지어다 활쏘는 자들의 소리로부터 멀리 떨어진 물 깃는 곳에서도 야외의 공의로우신 일을 전하라 이스라엘에서 마을 사람들을 위한 의로우신 일을 노래하라 그때에 야외의 백성이 성문에 내려갔도다 깰지어다 깰지어다 드보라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너는 노래할지어다 일어날지어다 바라기여, 아비노함의 아들이여. 내가 사로잡은 자를 끌고 갈지어다. 그때에 남은 귀인과 백성이 내려왔고, 야훼께서 나를 위하여 용사를 치시려고 내려오셨도다. 에브라임에게서 나온 자들은 아말렉에 뿌리 박힌 자들이요. 베냐민은 백성들 중에서 너를 따르는 자들이요. 마길에게서는 명령하는 자들이 내려왔고. 스블론에게서는 대장군의 지팡이를 잡은 자들이 내려왔도다. 이사갈의 방백들이 드보라와 함께하니, 이사갈과 같이 바락도 그의 뒤를 따라 골짜기로 달려 내려가니, 루우벤 시내가에서 큰 결심이 있었도다. 내가 양의 우리 가운데에 앉아서 목자의 피리부는 소리를 들으면 어찌 됨이냐. 루우벤 시내가에서 큰 결심이 있었도다. 길르앗은 요단강 저쪽에 거주하며, 다는 배에 머무름이 어찌됨이냐? 아셀은 해변에 앉으며 자기 항만에 거주하도다. 스블로는 죽음을 무릅쓰고 목숨을 아끼지 아니한 백성이요, 납달리도 들의 높은 곳에서 그러하도다. 왕들이 와서 싸울 때에 가나안 왕들이 무기 또 물가 다악에서 싸웠으나 은을 탈취하지 못하였도다. 별들이 하늘에서부터 싸우되 그들이 다니는 길에서 시스라와 싸웠도다 기손강은 그 무리를 표류시켰으니 이 기손강은 옛 강이라. 내 영혼아 내가 힘있는 자를 밟았도다. 그때 군마가 빨리 달리니 말급소리가 땅을 울리도다. 야외의 사자의 말씀에 메로스를 저주하라. 너희가 거듭거듭 거듭 그 주민들을 저주할 것은 그들이 와서 야외를 돕지 아니하며 야외를 도와 용사를 치지 아니함이니라 하시도다. 겐 사람 헤벨의 아내 야엘은 다른 여인들보다 복을 받을 것이니 장막에 있는 여인들보다 더욱 복을 받을 것이로다. 시스라가 물을 구하매 우유를 주되 곧 엉긴 우유를 귀한 그릇에 담아 주었고 손으로 장막 말뚝을 잡으며 오른손에 일꾼들의 방망이를 들고 시스라를 쳐서 그의 머리를 뚫되 곧 그의 관자놀이를 꿰뚫었도다 그가 그의 발 앞에 구부러지며 엎드러지고 쓰러졌고 그의 발 앞에 구부러져 엎드려져서 그 구부러진 곳에 엎드려져 죽었도다 시스라의 어머니가 창문을 통하여 바라보며 창사를 통하여 부르짖기를. 그의 병거가 어찌하여 더디오는가. 그의 병거들의 걸음이 어찌하여 늦어지는가 함에. 그의 지혜로운 시녀들이 대답하였겠고, 그도 스스로 대답하기를, 그들이 어찌 노량물을 얻지 못하였으랴. 그것을 나누지 못하였으랴. 사람마다 한두 처녀를 얻었으리로다. 시스라는 채색 옷을 노략하였으리니. 그것은 수놓은 채색 옷실이로다. 곧 양쪽에 수놓은 채색 옷실이니 노략한 자의 목에 꾸매리로다 하였으리라. 야훼여 주의 원수들은 다 이와 같이 망하게 하시고 주를 사랑하는 자들은 해가 힘있게 도든 같게 하시옵소서 하니라. 그 땅이 사십 년 동안 평온하였더라. 육 장. 이스라엘 자손이 또 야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야훼께서 7년 동안 그들을 미디안의 손에 넘겨 주시니 미디안의 손이 이스라엘을 이긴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산에서 웅덩이와 굴과 산성을 자기들을 위하여 만들었으며 이스라엘이 파종한 때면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이 치러 올라와서 진을 치고 가사에 이르도록 토지 소산을 멸하여 이스라엘 가운데에 먹을 것을 남겨두지 아니하며, 양이나 소나 나귀도 남기지 아니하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짐승과 장막을 가지고 올라와 메뚜기떼같이 많이 들어오니, 그 사람과 낙타가 무수함이라. 그들이 그 땅에 들어와 멸하려 하니, 이스라엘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궁핍함이 심한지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야훼께 부르짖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야훼께 부르짖었으므로 야훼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한 선지자를 보내시니 그가 그들에게 이르되 야훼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며 너희를 그종 되었던 집에서 나오게 하여 애굽 사람의 손과 너희를 학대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너희를 건져내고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었으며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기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야외이니 너희가 거주하는 아모리 사람의 땅에 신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였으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하셨다 하니라 "야외의 사자가" 아비에셀 사람 요아스에게 속한 오브라에 이르러 상수리나무 아래에 앉으니라. 마침 요아스의 아들 기두온이 미디한 사람에게 알리지 아니하려 하여 미를 포도주 틀에서 타작하더니 야외의 사자가 기두온에게 나타나 이르되 큰 용사여 야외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하메 기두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나의 주여 야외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 어찌하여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일어났나이까? 또 우리 조상들이 일찍이 우리에게 이르기를 "야외께서 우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한그 모든 이적이 어디 있나이까? "이제 야외께서 우리를 버리사 미디안의 손에 우리를 넘겨주셨나이다." 하니 "야외께서 그를 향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이 너의 힘으로 이스라엘을 미대안의 손에서 구원하라. 내가 너를 보낸 것이 아니냐 하시니라. 그러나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주여, 내가 무엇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리이까? 보소서, 나의 집은 무나세중에 극히 약하고 나는 내 아버지 집에서 가장 작은 자니이다 하니. 야훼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하리니 내가 미대한 사람 치기를 한 사람을 치듯 하리라 하시니라 기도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만일 내가 주께 은혜를 얻어 싸우면 나와 말씀하신 이가 주 되시는 표징을 내게 보이소서 내가 예물을 가지고 다시 주께로 와서 그것을 주 앞에 들기까지 이곳을 떠나지 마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내가 너 돌아올 때까지 머무르리라 하니라. 기드온이 가서 염소 새끼 하나를 준비하고 가루 한 에바로 무교병을 만들고 고기를 소쿠리에 담고 국을 양푼에 담아 상수리 나무 아래 그에게로 가져다가 드리매 하나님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고기와 무교병을 가져다가 이 바위 위에 놓고 국을 부으라 하니 기드온이 그대로 하니라. 야외의 사자가 손에 잡은 지팡이 끝을 내밀어 고기와 무교병에 대니, 불이 바위에서 나와 고기와 무교병을 살랐고, 야외의 사자는 떠나서 보이지 아니한지라. 기도원이 그가 야외의 사자인 줄을 알고 이르되, 슬프도 쏘이다. 주 야외여, 내가 야외의 사자를 대면하여 보았나이다. 하니, 야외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죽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기두온이 야외를 위하여 거기서 재단을 쌓고, 그것을 야외 살롬이라 하였더라. 그것이 오늘까지 아비에셀 사람에게 속한 오브라에 있더라. 그날 밤에 야외께서 기두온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에게 있는 숫소, 곧 7년 된 둘째 숫소를 끌어오고, 내 아버지에게 있는 바알의 재단을 헐며, 그 곁에 아세라 상을 찍고 또이 산성 꼭대기에 내 하나님 야외를 위하여 규례대로 한 재단을 쌓고 그 둘째 수소를 잡아 내가 찍은 아세라 나무로 번제를 드릴지니라 하시니라. 이에 기두원이 종열 사람을 데리고 야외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대로 행하되 그의 아버지의 가문과 그 성읍 사람들을 두려워하므로이 일을 감히 낮에 행하지 못하고 밤에 행하니라. 그 성읍 사람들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본 즉, 바알의 재단이 파괴되었으며 그 곁에 아세라가 찍혔고 새로 쌓은 재단 위에 그 둘째 숫소를 들였는지라. 서로 물어 이르되, 이것이 누구의 소행인가 하고 그들이 캐어 물은 후에 이르되, 요아스의 아들 기두온이 이를 행하였도다 하고, 성읍 사람들이 요아스에게 이르되, 내 아들을 끌어내라. 그는 당연히 죽을지니, 이는 바알의 재단을 파괴하고, 그 곁에 아세라를 찍었음이니라 하니, 요아스가 자기를 둘러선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바알을 위하여 다투느냐, 너희가 바알을 구원하겠느냐, 그를 위하여 다투는 자는 아침까지 죽임을 당하리라. 바알이 과연 신일진데, 그의 재단을 파괴하였은즉, 그가 자신을 위해 다툴 것이니라 하니라. 그날의 기도온을 여룻바알이라 불렀으니, 이는 그가 바알의 재단을 파괴하였으므로 바알이 그와 더불어 다툴 것이라 함이었더라. 그때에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이 다 함께 모여 요단강을 건너와서 이스루엘 골짜기에 진을 친지라. 야외의 영이 기드온에게 임하시니, 기드온이 나팔을 불매, 아비에셀이 그의 뒤를 따라 부름을 받으니라. 기드온이 또 사자들을 온문하세에 두루 보내매, 그들 또 모여서 그를 따르고, 또 사자들을 아셀과 스불론과 납달리에 보내매, 그 무리도 올라와 그를 영접하더라. 기드온이 하나님께 여쭈되 주께서 이미 말씀하신 같이 내 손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려거든 보소서 내가 양털 한 뭉치를 타작 마당에 두리니 만일 이슬이 양털에만 있고 주변 땅은 마르면 주께서 이미 말씀하신 같이 내 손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줄을 내가 알겠나이다 하였더니 그대로 된지라 이튿날 기드온이 일찍이 일어나서 양털을 가져다가 그 양털에서 이슬을 짜니 물이 그릇에 가득하더라. 기두온이 또 하나님께 여쭈되 주여 내게 노하지 마옵소서 내가 이번만 말하리이다. 구하옵나니 내게 이번만 양털로 시험하게 하소서 원하건대 양털만 마르고 그 주변 땅에는 다 이슬이 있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그 밤에 하나님이 그대로 행하시니 곧 양털만 마르고 그 주변 땅에는 다 이슬이 있었더라.